우리는 살면서 수많은 사람들과 관계를 맺는다. 어떤 관계는 우리의 삶을 풍요롭게 만들지만 어떤 관계는 조용히 우리를 무너뜨린다. 사람을 알아보는 눈, 그것이 때로는 인생의 방향을 바꾸는 첫걸음이 된다. 말없이 다가와 우리의 시간을 잡아먹고 감정을 소모하게 만드는 사람들. 그들의 특징은 분명하다. 항상 남을 이용하려는 사람은 처음엔 친절하게 다가온다. 마치 진심 어린 관심처럼 보이는 행동들. 하지만 그 중심엔 늘 계산이 있다. 무엇이 이득일지 따져보며 사람을 대하고 상대의 상황보다 자신의 이익을 먼저 생각한다. 겉으로는 친근하지만 그 내면엔 철저한 셈법이 숨어 있다. 이런 사람과의 관계는 어느새 일방적인 에너지 소모로 변하고 당신은 점점 지쳐간다. 정이 아닌 거래, 따뜻함이 아닌 조건. 결국 당신은 나라는 존재보다 무엇을 줄 수 있는가로 평가받게 된다. 그리고 남의 불행에서 위안을 얻는 사람들. 그들은 누군가의 실패 앞에서 위로 대신 비웃음을 건넨다. 타인의 고통을 은근히 즐기며 그 안에서 자기 위안을 찾는다. 그들의 말은 겉으론 조언처럼 들리지만 속엔 경쟁심과 질투가 가득하다. 상대방이 무너지는 모습을 보며 안심하는 사람. 그들은 당신이 흔들리는 순간을 가장 먼저 눈치채고 가장 먼저 당신을 무너뜨릴 준비가 되어 있다. 가까운 줄 알았던 사람이 가장 위험한 적이 되는 순간 우리는 관계를 다시 돌아봐야 한다. 항상 부정적인 시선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사람과 함께 있을 때 우리의 마음도 점점 어두워진다. 모든 일에 불만을 갖고 아무리 좋은 일도 문제점을 먼저 찾는다. 긍정보다 부정을 앞세우며 타인의 기쁨에도 진심 어린 공감을 하지 못한다. 이런 사람 곁에 오래 있다 보면 어느새 우리의 말투도 닮아간다. 세상에 대한 기대는 줄어들고 희망보단 체념이 익숙해진다. 마음속 햇살을 가리는 그늘 같은 존재.
때로는 그 어둠에서 빠져나와야 진짜 우리의 빛을 찾을 수 있다. 남을 쉽게 비난하는 사람은 언제나 타인의 실수에 집중한다. 자신을 돌아보지 않고 상대의 잘못만을 들춰낸다. 그들의 언어는 날카롭고 자주 독설을 품는다. 겉으론 정의를 말하지만 실은 타인을 깎아내림으로써 자신의 존재감을 세우려 한다. 관계는 신뢰 위에서 자라야 하지만 비난과 판단은 그 신뢰를 갉아먹는다. 그들과 함께하면 우리는 언제든 비판의 대상이 될 수 있다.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해서라도 그런 관계에서는 발을 빼야 한다. 늘 남과 비교하는 사람은 끊임없는 경쟁 속에 살고 있다. 자신이 가진 것보다 타인이 가진 것에 더 집중한다. 행복은 상대적이라고 믿으며 누군가보다 낫다는 사실에서 만족을 얻는다. 그러나 비교는 끝이 없다. 타인의 성취를 인정하지 않고 함께 기뻐하지 못하는 사람은 결국 자신의 삶도 온전히 누리지 못한다. 그런 시선은 주위 사람들의 자존감까지 무너뜨린다. 당신이 아무리 노력해도 그들의 기준은 계속 바뀌기 때문에 그 관계에서 당신은 늘 부족한 존재가 된다. 말과 행동이 다른 사람은 신뢰를 무너뜨린다. 말로는 누구보다 다정하지만 행동은 전혀 딴판이다. 약속을 자주 어기고 중요한 순간에 책임을 회피한다. 말은 공감하는 듯하지만 정작 필요할 땐 곁에 없다. 언어는 그럴듯한 포장을 하지만 행동은 진실을 말해준다. 그들과 함께하면서 자꾸만 실망하고 있다면 그건 단지 우연이 아니다. 진심은 입술이 아닌 발걸음에서 드러나기 마련이다. 당신의 경계를 무시하는 사람 역시 주의해야 한다. 타인의 사생활이나 감정, 시간에 대한 존중 없이 자신의 필요만을 앞세운다. 거절을 하면 서운해하고 당신의 사정을 고려하지 않는다. 그들은 경계를 침범하면서도 그것이 문제라는 사실조차 인식하지 못한다. 당신이 힘들다 말했는데도 계속해서 부탁을 한다면 그건 배려가 없는 것이고 결국엔 착취가 된다.
이런 관계는 당신의 삶을 잠식하고 결국 당신 자신마저 잃게 만든다. 마지막으로 당신의 성장을 방해하는 사람. 당신이 무언가를 이루려 할 때 조용히 발목을 잡는다. 겉으로는 걱정하는 듯 말하지만 그 말 속엔 질투와 두려움이 숨어 있다. 당신이 빛날수록 그들은 초조해진다. 그런 사람은 당신의 꿈을 작게 만들고 당신의 가능성을 의심하게 한다. 그들의 말에 자꾸만 흔들린다면 그건 조언이 아니라 억제다. 진짜 친구는 당신이 성장할 때 함께 기뻐하고 당신이 도전할 때 옆에서 응원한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이 떠올리는 사람이 있다면 아마도 그 직감은 틀리지 않을 것이다. 우리는 모두 완벽하지 않지만 서로를 소모하는 관계에서 벗어나는 용기도 필요하다. 관계를 맺는 것도 용기지만 끊는 것 또한 지혜다. 버려야 할 것을 붙잡고 있는 한 새로운 것이 들어올 자리는 없다. 당신의 인생은 당신이 지켜야 한다. 누군가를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나 자신을 지키기 위한 선택. 그것이 손절이다. 그 선택을 두려워하지 말자. 지금 이 순간 당신이 삶의 무게를 덜어내고 더 가볍고 맑은 길로 나아가기를 바란다. 그렇게 삶은 점점 더 밝아진다. 그래서 우리는 가끔 이 관계가 정말 나에게 이로운가를 묻는 시간을 가져야 한다. 누구에게나 사람을 믿고 기대고 싶은 본능이 있지만 그 본능이 때로는 우리를 해치는 칼날로 돌아온다. 계속해서 당신을 힘들게 만들고 마음을 무겁게 만드는 사람이 있다면 그건 우연이 아니다. 어떤 사람은 아무 말 없이 곁에 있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따뜻해지게 한다. 반면 어떤 사람은 늘 이유 없이 피곤하고 의심스럽다. 관계는 설명이 많아질수록 불편한 진실을 숨기려는 경우가 많다. 말로 해명해야 하는 사이보다는 침묵이 편안한 사이가 진짜다. 진정한 관계란 서로의 자유를 인정해주는 것이다. 때로는 떨어져 있어도 불안하지 않고 말이 없어도 서운하지 않은 그런 관계. 그런데 누군가는 당신의 모든 것을 알고 싶어하고 통제하려 한다. 애정이라는 이름으로 조종하려는 그 마음. 그것은 사랑이 아니라 소유욕이다. 그들은 당신이 자신과 다른 선택을 할 때마다 불편해하고 비난하고 때론 화를 낸다.
당신의 자율성이 사라진 관계에서 남는 건 감정의 억압뿐이다. 그런 억압 속에서 우리는 점점 자기 자신을 잃어간다. 관계의 무게를 홀로 짊어지고 있다면 그건 이미 균형이 무너졌다는 뜻이다. 혼자 맞춰가고, 혼자 양보하고, 혼자 조심하고 있다면 그건 사랑이 아니다. 사랑은 맞춰가는 것이 아니라 자연스럽게 함께 걷는 것이다. 진짜 좋은 관계는 함께 있을 때 나다워질 수 있는 관계다. 억지로 더 좋은 사람이 되려고 애쓰지 않아도 되는 그런 편안함 속에서 우리는 진짜 사랑을 느낀다. 사람은 누구나 실수할 수 있다. 하지만 반복되는 실수, 반복되는 상처는 우연이 아니다. 누군가의 말이나 행동이 계속해서 당신을 불편하게 만들고 불신하게 만든다면 그건 당신의 감정이 잘못된 것이 아니다. 직감은 때때로 이성보다 정확하다. 마음이 불안해질 때 그것은 신호다. 무시하지 말고 귀 기울여야 한다. 스스로에게 솔직해져야 한다. 내가 지금 불편한 이유, 내가 지금 외로운 이유, 그 모든 것의 중심엔 어떤 사람이 있는지 돌아봐야 한다. 말을 많이 한다고 해서 진심이 많은 것은 아니다. 오히려 조용한 사람이 더 깊은 마음을 품고 있을 때가 있다. 큰 소리로 말하고 많은 것을 약속하는 사람이 아니라 작게 말해도 지켜주는 사람이 진짜다. 마음이 있는 사람은 말보다는 행동으로 보여준다. 굳이 자기를 포장하지 않아도 그의 진심은 당신의 마음에 도달한다. 그리고 그런 사람 곁에 있을 때 우리는 더 나은 사람이 되고 싶어진다. 그게 진짜 관계다. 나를 자꾸 작게 만드는 사람이 아니라 나를 크게 느끼게 하는 사람과 함께 해야 한다. 관계를 끊는다는 건 단절이 아니라 새로운 연결을 위한 시작이다. 나에게 상처를 주는 사람을 떠나야 나를 온전히 받아주는 사람을 만날 수 있다. 누군가를 놓아야 진짜 나를 만날 수 있다. 하지만 우리는 그게 두렵다. 익숙함이라는 이름 아래 불편함을 견디며 살아간다. 그러나 익숙하다고 해서 옳은 것은 아니다.
불편한 감정은 우리에게 진실을 말해준다. 그 감정을 외면하지 마라. 그 감정이야말로 지금 당신에게 가장 정직한 목소리다. 당신은 소중한 존재다. 누구에게도 함부로 취급당할 이유가 없다. 아무리 오래된 관계라도 나를 깎아내리는 사람이라면 그건 정리해야 할 관계다. 사람은 자신이 허락한 만큼만 상처받는다. 경계를 지키고 나를 지키는 것은 이기적인 게 아니다. 그것은 존엄을 지키는 행위다. 누군가가 당신을 함부로 대했을 때 그들이 틀렸음을 보여주는 방법은 그들을 떠나는 것이다. 머무름이 모든 걸 해결하지는 않는다. 때로는 떠남이 더 큰 답이 된다. 당신을 아프게 만든 사람을 떠난 후 처음엔 공허할 수 있다. 하지만 그 공허함 속에서 진짜 평화가 찾아온다. 사람에게 치이며 살던 날들이 지나고 비로소 혼자 있는 시간이 소중하게 느껴질 때가 온다. 그것은 외로움이 아니다. 그것은 회복이다. 그 회복의 시간 동안 우리는 자신을 다시 만나고 자신을 위로하고 자신을 사랑하게 된다. 그때 비로소 깨닫게 된다. 나에게 상처를 준 사람이 아니라 나를 아껴주는 사람과 살아야 한다는 것을. 그리고 그제서야 우리는 알게 된다. 나를 힘들게 했던 그 사람은 사실 나의 삶에 없어도 되는 사람이었다는 걸. 진짜 중요한 사람은 내가 힘들 때 등을 돌리는 사람이 아니라 조용히 곁에 앉아주는 사람이다. 말로 위로하지 않아도 함께 있어주는 것만으로도 큰 힘이 되는 존재. 그런 사람이 있다는 건 축복이고 그런 사람을 알아보는 눈을 가지는 것 또한 삶의 지혜다. 인생에서 중요한 건 얼마나 많은 사람과 연결되어 있느냐가 아니다. 어떤 사람과 연결되어 있느냐가 중요하다. 적은 인연이어도 진실한 사람 한 명이면 충분하다. 그 사람이 당신의 삶을 지탱해주는 버팀목이 되어주고 당신의 마음에 따뜻한 빛을 비추어 줄 것이다. 그리고 그 빛이 점점 퍼져 당신의 삶 전체를 밝게 만들 것이다. 때로는 그 사람이 나쁜 의도를 갖고 있지 않다는 걸 알면서도 그 관계는 계속해서 나를 아프게 한다. 중요한 건 의도가 아니라 영향이다. 내가 그 관계 속에서 어떤 감정을 느끼고 어떤 모습으로 변해가는지를 돌아보아야 한다. 그 사람을 이해하려고 애쓰는 것도 좋지만 나 자신을 먼저 이해하고 보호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
우리의 삶은 제한된 시간 속에서 이루어진다. 그 소중한 시간을 끊임없이 불안하게 만들고 나를 작게 만드는 사람과의 인연은 결국 삶의 질을 떨어뜨린다. 진짜 인연은 서로를 더 좋은 방향으로 이끄는 관계다. 함께 있을 때 마음이 편해지고 나다워질 수 있는 그런 관계. 우리는 그런 인연을 가꿔야 하고 그런 사람을 곁에 두어야 한다. 손절은 끝이 아니라 시작이다. 불필요한 인연을 정리하고 나면 비로소 진짜 나를 위한 삶이 시작된다. 혼자라는 공허함보다 함께하면서도 외로운 관계가 더 큰 고통이라는 걸 우리는 이미 알고 있다. 이제는 더 이상 나를 속이지 말자. 내 마음의 소리에 귀 기울이고 나를 소중히 여기는 선택을 하자. 삶은 내가 어떤 사람과 함께 하느냐에 따라 완전히 달라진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다. 당신의 삶에 더 이상 어울리지 않는 사람들과 거리를 두자. 그리고 진심으로 당신을 응원해주고 지지해주는 사람들과 함께하자. 당신은 더 밝은 길을 걸을 자격이 있다. 당신이 걸어가는 그 길에 평온과 진심, 그리고 따뜻한 사람들만이 함께하길 진심으로 바란다. 진심은 말이 아니라 태도에서 드러난다. 그리고 관계는 말이 아닌 시간과 함께한 감정 속에서 비로소 본 모습을 드러낸다. 어떤 사람은 처음엔 따뜻해 보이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그 따뜻함은 조건이었다는 걸 알게 된다. 반대로 조용히 곁을 지키며 말없이 당신을 지지하는 사람도 있다. 관계를 볼 때 말보다는 시간이 말해주는 진실을 들어야 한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당신 자신이 어떤 사람을 곁에 두고 싶은지를 아는 것이다. 어떤 관계는 나를 더 좋은 사람으로 만들고 어떤 관계는 나를 점점 잃게 만든다. 타인의 기대에 맞추기보다 나의 기준을 세워야 한다. 그 기준은 단순하다. 함께 있을 때 마음이 편안한 사람, 나를 작게 만들지 않는 사람, 그리고 내가 아닌 그 사람의 인생을 사는 듯한 느낌이 들지 않게 해주는 사람. 그런 이들과의 인연이 당신의 삶을 밝게 만든다. 우리는 모두 상처받을 때가 있다. 하지만 중요한 건 그 상처가 반복되지 않도록 지혜를 갖추는 일이다.
같은 방식으로 아프지 않기 위해 우리는 배운다. 때로는 사람을 내려놓고 관계를 정리하면서 우리는 성장한다. 그 과정은 아프지만 필연적인 성장통이다. 누구에게나 필요한 시간이고 결국 더 나은 나를 향한 걸음이다. 손절은 관계를 끊는 것이 아니라 나를 회복하는 일이다. 그 속에는 자기 존중이 있고 내 삶을 책임지겠다는 다짐이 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유는 누군가에게 잘 보이기 위함이 아니다. 진심을 다한 사람들과 진실하게 살아가기 위한 것이다. 그리고 그런 삶은 나를 소중히 여길 때 비로소 시작된다. 당신은 그럴 자격이 있다. 더 이상 힘겨운 인연 속에서 애써 웃으며 버티지 않아도 된다. 진짜 좋은 사람은 당신이 애쓰지 않아도 괜찮다고 말해줄 것이다. 진짜 인연은 당신이 힘들어도 그 자리에 있는 사람이다. 그런 관계를 만나기 위해선 가짜 인연을 정리하는 용기가 필요하다. 기억하자. 삶은 짧고 당신은 소중하다. 이제는 자신을 믿고 당신에게 더 좋은 영향을 주는 사람들과 함께하자. 부디 당신의 삶에 불필요한 그림자를 지우고 진짜 햇살 같은 사람들과 웃는 날들이 많아지길 바란다. 어쩌면 지금 이 순간이 새로운 삶의 시작일지도 모른다. 당신은 혼자가 아니다. 이 길을 걷는 수많은 이들이 있고 그 누구보다 당신 자신이 당신의 편이 되어야 한다. 그 선택을 할 수 있는 사람은 오직 당신뿐이다. 용기를 내자. 그리고 당신의 삶이 더욱 맑고 단단해지길. 그렇게 조금씩 조금씩 인생은 밝아진다. 이제 당신은 알고 있습니다. 무엇이 당신을 지치게 했는지, 어떤 관계가 당신을 무너뜨렸는지, 그리고 어디에서부터 다시 시작해야 하는지. 세상엔 수많은 사람이 있지만 당신의 삶을 책임질 수 있는 사람은 오직 당신뿐입니다. 소중한 에너지, 귀한 시간, 단 하나뿐인 마음. 더는 함부로 내어주지 마세요. 그럴 자격이 없는 사람에게 마음을 쓰는 건 자신에게 상처를 허락하는 일입니다.
용기 내어 떠나세요. 말없이 당신을 갉아먹는 이들로부터, 웃으며 당신을 깎아내리는 이들로부터, 그리고 당신의 꿈을 작게 만들던 그 모든 시선으로부터. 지금 나 자신을 지키는 연습을 하세요. 그건 이기적인 게 아닙니다. 그건 성숙이고 사랑이며 회복입니다. 당신은 더 단단해질 수 있습니다. 더 맑아질 수 있고 더 빛날 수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선 때때로 놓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끝으로 이 말을 기억해 주세요. 당신의 인생은 당신이 지켜야 할 가장 귀한 것이라는 걸. 그러니 오늘 마음을 가볍게 하고 고요하게 자신을 안아주세요. 이제 당신의 삶이 더 따뜻하고 더 맑고 더 단단해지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